야, 안녕하세요. 어, 제천 단양학생의 국어국문학과 김종식 인사드립니다.
남진의 님과 함께를 준비하셨어요. 네, 국어국문학과 꽃미남 가수 청명가요제는 무조건 일 등이라 해요. 그 남진 씨가 독특한 폼이 있어요. 이걸 떨어야 돼, 이렇게. 저 파란 청원이. 알았지? 어? 이게 포인트야. 내가 노인댁에 가면 다 나보고 남진 같는데 할머니들이 가끔 내가 남진인 줄 알아. 자, 야, 응원단 많이 올라오시네. 올라 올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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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니 근데 저 사진을 저거 언제 찍은 거야? 이 옷을 입고 찍으셨는데 보니까 엊그저께 찍은 것 같다. 아, 좋습니다. 자, 예, 응원단도 열심히 해주시고 제천 단양학생의 김종직 씨 님과 함께 음악 주세요. 네, 님과 함께 쿵자 박수 주세요. 박수.
저 푸른 초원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봄이면 씨앗 뿌려 여름이면 산책길에 가을이면 이면 행복하네. 멋쟁이 높은 것이 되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 님과 함께 같이 산다네. 초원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함께 살고 싶어. 멋쟁이 높은 빌딩은 되지만 유행 따라 사는 것도 제멋이지만 반딧불 초가집도 님과 함께 나는 좋아 나는 좋아 님과 함께 님과 함께 같이 산다네. 푸른 초원 위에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사랑하는 우리 님과 한 백년 살고 싶어.
감사합니다. 오, 제천 가정학생회. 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인사, 인사, 인사.